자, 쌍화차를, 쌍화차를 끓이고 있습니다. 요거 넣어서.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얼만큼 물을 넣었는데, 아, 물을 조금 더, 물을 넣었는데 얼만큼, 일단 계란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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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계란을 여기 없나? 어, 여기 계란. 계란을, 이게 너무 차가우니까 계란을 분리합니다. 음, 흰자가 없이. 그래서 계란을 한번, 요 정도는 됐나? 한번 여기다 넣어. 넣어서 계란 넣었어. 여기다가 계란을 계란을 넣습니다. 이게 보이시죠? 안 보이나? 아이씨. 그래서 쌍화차 맛을 봐야 되는데, 이게 아니 이게 얼마큼 넣는지 모르겠어. 이런 거를. 그래서 맛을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. 쌍화차 맛도 보나? 아니, 요 정도면 계란 약간 쓴데? 원래 쌍화차가 쓴 거지? 쌍화차를 한번 여기다 넣어서 오늘 저녁은 쌍화차로. 오, 오! 아니, 너무 조금인데? 아니, 많을 줄 알았더니 조금이네. 이걸 어쩌나? 아예 할 수 없지 뭐. 어, 하나 가득 들 줄 알았더니, 아, 더 넣어야 되는구나. 한 숟갈만 넣었더니 한 두 숟갈은 넣고 물도 좀 더 넣어야 돼. 그럼 이제 여기다가 여기 요렇게 조금인, 요렇게 조금인 쌍화차. 아니, 쌍화차가 왜 저래? 아니, 너무 진한 거 아니야? 아닌가? 한 숟가락만 넣어서 그런가? 물을 좀 끓여. 여기에 호도, 호도를 넣습니다. 호도, 호도 좀 많이 넣어. 호도를 많이 넣습니다. 머리가 안 좋으니까. 해바라기 씨, 해바라기 씨. 계란 노른자 넣었어요. 해바라기 씨도 넣어. 대강 넣어. 어. 아, 그 다음에 요거 뭐야? 이게 무슨 씨지? 호박씨. 호박씨도 넣습니다. 실한 씨는 다 넣어. 그래, 호박씨도 넣고, 호박씨도 넣고, 해바라기 씨도 넣고, 호두도 넣고. 아, 땅콩이 없네. 요것도 여기다 넣어. 여기다 넣어야 돼. 넣지 않으면 지저분해집니다. 어? 여기에 아니, 가만 있어. 이게 너무, 아니, 한 숟가락에 너무 작은데? 물을 좀 끓였어요. 물을 좀. 아니, 이게 약간 진한 것 같아. 먹어보니까. 너무. 써! 써! 써서 뜨거운 물을 좀 넣어보겠습니다. 한번. 음, 오늘은 또 무슨 또 쌍화차 바람이 좀 들었어. 또 이게 더 빨리 안 끓네 또. 써요. 써가지고 지금 뜨거운 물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뜨거운 물 넣어가지고. 아, 나 오늘 이거 먹었나? 잘 생각이 안 나네. 오늘 안 먹었나 봐. 물을 많이 넣었어. 아니, 얼마 없는데 이렇게 안 끓어? 어, 끓고 있구나. 물도 얼마 없는데 말이야. 어, 끓고 있어. 끓고 있는 걸로. 아, 써! 쌍화차가. 이 정도 넣고 한번 간을 또 보여. 쌍화차 간을 보긴 또 처음이네. 아, 근데 얼마큼 넣는지를 몰라가지고. 아, 네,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음, 이제 좀 된 것 같아. 아까 썼는데. 음, 이제 맛이 좀 됐네. 어, 아, 물을 좀 더 많이 넣어야 되는구나. 저 한 숟가락에. 요 정도, 요 정도 쌍화차가. 이게 생각이 나네. 예전에 그, 그 돼지극장 그 가기 전에 그 삼거리에 무슨 호텔이 있었어요. 근데 그 호텔에서 내가 쌍화차를 시켜 먹어봤어. 근데 그 옛날에 그 호텔에서 쌍화차를 시키니까 십 퍼센트의 부가세가 붙었어요. 얼마인지는 잘 몰라. 그 옛날에도 비쌌어. 한 오천 원 가까이 됐어요. 넘었는지도 몰라. 생각이 안 나지만. 아, 이렇게 보니까, 아, 여기다가, 아, 진짜. 하, 이걸 넣어야지. 계피. 계피를 넣어야 됩니다. 아, 이거 좀 닦아야겠다, 이거. 계피. 계피를 넣어보겠습니다. 계피를 넣어야 또, 이렇게. 너무 많이 넣은 것 같다. 또 계피를 넣어야 또 쌍화차에 또 그 맛이 있지. 계피도 넣었어요. 계피도, 아, 계피향이 죽입니다. 계피향이 죽인다는. 그래서 죽이는 쌍화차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